해보자. 대박 날 수 있죠 이거. 아, 왜 쏘라, 아, 잠 이게 왜 들어가, 쏘라다가 내 체력, 아! 아, 맞다. 에반데?
여기서 죽으면 내일 십만 원 후원이야.
안돼. 아, 그러네. 한 칸이라서, 아. 세 마리 동시에 하면 돼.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어, 이런 걸로 안 당해요. 십만, 아, 잠깐만, 내일, 오, 내일 방송 없잖아. 이 새끼, 와. 와, 머리 존나 잘 굴렸어요, 재민이. 어? 와, 대가리 존나 잘 굴렸어요, 재민이. 와. 내일 방송 없잖아. 와, 깜짝 놀랐네. 와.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자, 먹어주고. 자, 밑에 마지막 방이네요. 갑시다. 어, 피, 칼방이, 칼방. 열어봐. 들어와. 와, 데미지 너무, 야, 진짜 오랜만에 힐링하는 느낌이야. 요즘 아이템 잘 안 나와서, 아이고, 나 옛날에 머독이 아니구나. 아이템 진짜 개, 개 망했구나 했는데, 빠았구나 했는데, 진짜 보세요, 여러분. 미쳤어, 지금. 오졌죠? 아, 뭐야! 아! 자, 올려, 올려. 어. 자, 색도를 봐야 돼요. 색도를 없네요. 에, 아이씨. 더 있네. 음, 죽어, 죽어. 그렇지. 아, 이걸 왜 맞는 거야, 머도가. 어? 오니, 이거는? 어, 돈. 어, 체력이 없으니까 안 돼. 저기가 뭐지? 저거 일단은 슬롯머신 돌리고 와야겠다. 뭐지? 돈이 좀 있으니까 무조건 돌려야지. 취소. <laughs> 자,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악마거지 죽여야지. 그렇지. 음. 악마거지 무조건 죽여야지. 예. 어. Adiós. 더 뒤로. 그렇지. 배드가스. 어, 어, 개빡칠 뻔했네 또. 아, 갑시다. 상남자 특 지하. 상남자 특. 그냥 앞으로 꾹 누른다. 오케이? 휴, 봤지? 이게 상남자야 임마. 칠백 시간 했는데 템만 적당히 아는 것 같아요. 맞아! 누가 뭐 칠백 시간에서 내가 부심 부리냐? 그건 아니잖아. 자, 갑시다. 나이스 오브젝트 냠냠. 그렇지. 가볍게 피해줍니다. 자, 달방 가볼게요. 달방. 얘네 조심해.
후, 느려. 깔끔했죠? 가서 여기서 와우! 뿅! 개대박! 봤지? 흑. <laughs> 아주 시시하고. 안녕하세요. 나오세요. 싹 잡아줄게. 가만히 있어 잡을게. 가만히 있어서. 안 움직이고 잡을게. 안 움직이고. 진짜 안 움직이고 잡을게요. 아, 씨발! 어, 좋아. 어. 더 나와봐. 애졌다리 애졌죠? 애졌죠? 와우. 호! 배츠. 움직이지 않고 잡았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어. 어! 좀 쓸까 저기? 아니야. 아, 어, 뭐야 뭐야. 어, 서서 잡아. 어, 뭐 이런 거 쉽잖아. 지금 스펙이 미쳤고 또. 어, 색돌 있네. 여기서 짱돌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럼 나 한 대 맞는다. 취소. 휴. 다행이다. 말한 지 십 초 안 지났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돌릴 수 있는 게 좀 있는데 기회가 좀 아쉽다. 날라가서 이거를 돌려봅시다. 오케이. 저 여기서 오케이. 응차 다시. 자, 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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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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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줘봐. 아, 다시 다시. 돈은 많아. 어. 아니, 돈은 많은데 그, 그만해. 자. 아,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아? 어, 이렇게 오래 살 사람이 아닌데? 아니, 아, 이렇게 오래 살아남아! 어, 됐다. 아! 이런 것이 아니요.
민수형 진수돼지형이 자꾸 거짓말해.
응. 요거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아니고요. 이것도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아니고요. 어. 내가 원하는 아이템들은 저런 하찮은 아이템들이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들은 사기 아이템이다. 난 사기가 아니면은 상종하지 않지. 음, 사기가 아니라고? 그럼 내가 얘기할 때 사기 떨어져. 와, 잡는 거 봐봐. 정말 뚝딱이처럼. 나이스. 안녕? 와우. 커트. 그냥 커트. 내려갑시다. 음, 저런 거 먹지 않아요. 상종스 하지 않아요. 이제 왕이 나오겠지. 아, 및! 여기서 근데 이걸로 어, 소라트 먹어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아니, 미친! 소라트 나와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나오고요. 자, 돌려볼게요. 아, 씨발!
자, 뿌! 아! 아. 오케이. 자, 색돌 없네요. 예. 재민아, 마크 할래? <laughs> 어허! 재민이 소환술 하자. 재민이 소환술. 재민아, 컴퓨터 다 했다. 이제 너 해. 재민아! <laughs> 재민아, 형이 마인크래프트 파일로리에서 정품 다운 받았어. 재민아, 여기 재민아! 응? 재민아 자나? <laughs> 어? 재민아, 파일로리에서 정품 다운 받았어. 어? 재민아 왜 안 나오지? <laughs> 어, 안 나오네? 씨발, 눈치 빠른 새끼. 음. 아, 씨발! <laughs>
형주에.
어, 그래? 음. 아, 짜증나. 아씨. 오케이. 어. <laughs> 형 추해. 어.
형 나도 호구는 아니야.
<laughs> 그렇구나, 재민아. 미안해. 아, 체력만은 조심해야 돼. 근데 내가 와, 체력이 완전 아, 두 마리였네. 와, 그 와중에 피한 거 봐봐. 나이스죠? 자, 왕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피해줍니다. 피해줍니다. 따야야야야야. 그렇지. 자, 체스트로 갑니다. Adiós. 아, 좋아. 체스트까지 와버렸군요. 자, 저주 없구요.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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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퍽! 파가강! 아니야, 여러분들. 저는 이런 아이템 먹지 않아요. 상종 안 합니다. 수급이요. 저는 일 티어 아이템이 아니면은 상종을 하지 않도록 저는 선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네, 선언하겠습니다. 방아방 먹으면은 뭐 폭탄 뭐 그 아는데, 아 뭐야. 네, 선언해드렸어요. 어어. 좋아. 아, 더 썼나? 앞으로 썼나? 자, 맵. 아, 일단 다 돌 거니까 오케이. 자, 폭탄 써서 빠진 다음에, 폭탄 써서 빠진 다음에 오, 오졌죠. 올콘이 오졌죠. 와, 컨트롤 봐봐. 이뻐. 와, 이뻐. 와!
<laughs> 나이스! 죽어라! 뭐지? 뿌! 음. 아, 이거 강해지는 건데, 이거. 나이스! 와. 이따 올게요. 음. 자, 돌립니다. 뿌! 관통! 대박! 관통이 나오다니! 나이스! 관통 나오면 게임 끝이에요, 여러분들. 예. 향수모 공속 증가해요. 아, 넘어갔다리. 나와봐. 한 번 더 돌릴 수 있겠다. 어, 똥들 치워주세요. 똥들 치워주세요. 오케이, 갑시다. 오른쪽. 나이스! 여러분, 동영상 좋아요랑 유튜브 구독하고 트위치 구독 <laughs> 은근슬쩍 넣었지만 해주세요. 와, 훈이야! 훈이 개발라버리기. 와, 관통이 최고야, 역시! 됐어, 돌리러 갑니다. 돌립니다. 뿌! 퍽! 내려가자고요. 예. 구독 누르신 분도 한 번 더 누르지 마시고요. 왜 심술이세요? 심순이세요? 오케이! 바로 돌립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뿌! 퍽! 갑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돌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겠다. 뭐, 면도기 쓰세요. 뭐니? 갑시다. 대박 아이템 나올 겁니다. 느껴지네요. 뿌! 퍽! 아니. 아니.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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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뭐지? 왕방 가는 거다. 이따 갈게요. 와, 독 데미지로 바로 녹여. 역시, 뭐, 독인가. 크크, 크크, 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따 써야지. 역시, 뭐, 독이라 그런지 독이 참 오지는구나. 응, 일로와. 델리리움 안 나와. 나온다고 하지? 그럼 바로 간다. 수발 개발라줄게.
아, 그러면 내일 십만 원 말고 십삼만 원 하자. 여기서 죽으면.
아, 씨, 너 때문에 재민아! 아, 아, 날렸잖아, 너 때문에! 아, 빡쳐. 오, 좋아. 돌립시다. 진짜? 아니, 거짓말이지. 음. 거, 거짓말이지. 아씨. 도네이션 보다가 그냥 밟아버렸네. 자, 돌립니다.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미 저것도 눈물 오십 퍼센트 증가인데 데미지하고 이미 효, 효과의 혜택을, 아, 뭐야, 이미 봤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중복 효과는 없어. 그래서 그냥 돌립니다. 수급이야. 어, 이걸 안 먹어. 내가 정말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야. 알죠, 여러분들? 중복이기 때문에 적용이 안 돼. 돌리겠습니다. 아빠!
퍽! 오드라샷!
크리켓 헤드를 안 먹어? 배가 불렀구만 아주.
홀리 쉴드랑 오드라샷! 와! 펜타샷 가자. 육드라인가? 오드라지. 오드 이게 뭐 육드라야. 오드라야, 오드라. 와, 가자.
아니, 제작자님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죠? 얘기가 다르잖아요.
<laughs> 가자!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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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야. 어, 눈물 눈물 뱉어봐. 눈물 봐봐. 눈물 봐봐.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내기 제가 이겼습니다. 깔끔히 내가 제기 내가 이겼네요, 여러분들. 봤죠, 여러분들? 아이작 대통령은 아직 건재합니다. 에? 자, 여러분들 보이죠? 이겼기 때문에 유튜브 구독과 동영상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편의점에서 팝콘까지 사오왔는데 이게 뭐야?
<laughs> 눌러주세요. 아, 당장 레스키를 눌러주세요. 동영상 좋아요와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좋았고요. 아, 힙기브로드 선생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독도 해주셔도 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다, 잘했어. 아, 삼천 원 감사합니다.
아 어쩌라고 으 암튼 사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요. 아, 아, 뇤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